Come on, everybody. Clap your hands. Oh, you're looking good. I'm going to sing my song. It won't take long. We're going to do the twist, and it goes like this. Come on, let's twist again.
아, 그럼 웃음클럽에 오셨는데 저 웃음 운동을 통해서 뭐 효과 보고 싶은 게 뭐예요?
네. 뱃살 빼는 거요.
뱃살 빼는 거요?
뱃살 빼고요.
예.
날씬해지려고.
날씬해지는 거요?
예.
예, 아, 다리 아픈 거 낫게 하려고요?
다리 아픈 거 낫게 하려고요. 네.
예. 웃음 운동을 통해서 다이어트 되고 다리 아픈 거 나아질까요?
네, 그럼요.
아, 그럼 한번 시범으로 보여주세요. 예, 어떻게 하면 되나? 예, 그냥 소리 내서 한번 웃어주세요. 세자매 시작!
아,
아, 요렇게 하시면은 아마 살도 빠질 것 같네요.
아유, 다리도 빠질 것 같네요.
예. 예. 웃음을 통해서 다이어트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Ladies and gentlemen, 아싸 또 왔단나.